다음은 복지정책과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백영기 복지정책과장님께서는 발언석으로 나오셔서 감사 목록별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복지정책과장 백영기입니다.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 많으신 송미찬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2021년도 복지정책과 행정사무감사 자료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2020년 행정사무감사 처리 현황으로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 3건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자료 56쪽에서 58쪽, 조례규칙 심의의 운영 철저 등 3건 모두 완결 처리하였으며 앞으로도 제 규정을 준수하고 신뢰성을 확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권고사항 1건으로 자료 113쪽 사회복지사 처우 개선을 위한 종합계획 수립 철저입니다. 추진 실적으로 2020년 2월 10일 연구용역 추진계획을 수립하여 3월 3일 서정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연구용역 계약 착수하였으며 8월 19일 중간보고회 개최, 12월 14일 최종 보고회를 개최하여 12월 29일에 최종 용역보고서를 제출받았습니다. 2011년 7월 중 최종 용역보고서의 미비한 점을 보완하여 사회복지사 처우 개선을 위한 종합계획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부서별 공통사항으로 복지정책과 소관자료 2쪽입니다. 사업부서별 3억 이상 사업 추진 현황, 경기도 감사 및 안성시 자체감사, 감사원 감사, 국민권익위원회 지적사항 처리 결과, 미집행 및 중지된 사업 현황 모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다음은 3쪽부터 6쪽까지 사회단체에 대한 보조금 지급 현황, 지급 및 정산 현황으로 보훈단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및 사회복지협의회에 지원한 내용으로 세부사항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7쪽 MOU 또는 LOI 협약 체결 현황 및 협약사항의 이행 현황입니다. 2020년도에는 안성의료복지사회적 협동조합과 취약계층 의료복지 지원 협약을 체결하여 7가구를 지원하였으며 주식회사 한전 MCS와 지역 내 복지 사각지대 발굴 및 저소득 취약계층 복지 증진을 위하여 협약 체결 후 2건을 연계하였습니다. 2021년에는 국제로타리 3600지구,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 안성의료복지사회적협동조합과 협약을 체결하여 취약계층 복지 증진과 복지사각지대 발굴을 위하여 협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8쪽 투자심사 처리 및 예산 확보 현황, 투자심사 대상 사업의 조건부 승인인 경우 세부 이행계획 및 현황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공유재산 건물 현황으로 2017년도에 취득한 보훈회관을 관리하고 있으며 취득가격은 34억 9,600만 원, 현재 가격은 10억 3,136만 7천 원입니다.
다음은 9쪽 민원 현장 방문 건의사항 추진 현황 및 각종 위원회별 운영 결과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부서별 업무 추진 및 집행 현황은 2020년 시책 추진비로 3건 193만 7천원, 부서 운영비 11건 349만 9천원입니다. 2021년 시책 추진비 4건 16만 1천원 집행하였으며 부서 운영비 1건 19만 3천원, 기관 운영비 13건 87만 9천원입니다. 세부 집행 내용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11쪽 집단 민원 현황과 처리 결과, 진정 및 민원 불허, 반려 처리 현황, 인허가 민원 보완 지시사항은 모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소관별 추진사항에 대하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협의회 운영 현황 및 실적입니다. 운영 현황 및 추진 현황으로 정책 제안 개발 사업, 교육훈련 사업 등 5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사회복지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 형성을 위하여 관내 영유아 51명을 대상으로 초등사회복지교육을 6주간 진행하였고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직무 능력을 향상하고자 4가지 법정 의무교육을 32명에게 진행하였습니다. 사회복지정보센터를 운영하여 사회복지 포털 종합 시스템 웰인포를 통해 사회복지 정보를 1270건 등록하였으며 푸드뱅크 및 푸드마켓을 운영하여 관내 저소득층 1029명, 시설 72개소에 총 37,937건을 전달하였습니다. 다음은 14조 긴급복지 지원 현황 및 실적입니다. 연간 예산액은 코로나19로 기준이 완화되어 2020년도 20억 4,930만 원이었으며 2021년은 10억 5,435만 4천 원입니다. 사례별 지원 실적은 2020년도 2,687건에 17억 6,127만 4천 원, 2021년 4월 30일 기준 1,083건에 6억 1,580만 원을 지원하였습니다. 다음은 15조 경기도형 긴급복지 지원 현황 및 실적입니다. 연간 예산액은 2020년, 2021년 동일하며 8억 6,873만 3천 원입니다. 추진 실적으로 2020년에 867건 7억 1,538만 1천 원, 2021년 4월 30일 기준 271건 1억 8,779만 1천 원을 지원하였습니다. 다음은 16조 사회보장급여 신청 현황입니다. 사회보장급여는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등 기초생활보장을 포함한 14개 사업으로 신청 건수는 2020년 6,248건, 2021년 4월 30일 기준 2,979건이 되겠습니다. 사업별 신청건을 복지정책과 통합조사팀에서 소득 및 재산 등을 조사하여 각 사업부서에 통지하고 있으며 사업부서에서는 통지받은 자료를 근거로 지원 대상자를 선정하여 복지급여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17조 통합사례관리 추진 현황입니다. 통합사례관리는 사회안전망 강화를 위하여 민관 통합사례관리 추진을 통한 대상자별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추진기관으로는 공공기관으로 복지정책과 희망복지팀 및 읍면동 맞춤형 복지팀, 민관기관으로 안성시 동서부 무한돌봄 네트워크팀이 있습니다. 사례관리 가구 수는 2020년 11,141가구와 2021년 4월 30일 기준 1,339가구입니다. 이상으로 복지정책과 소관 2021년도 행정사무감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백영희 복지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에 앞서 몇 가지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질의에 따른 답변은 이해가 쉽도록 간단 명료하게 하시기 바라며 자료 요구 시에는 감사에 차질이 없도록 신속하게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정열 위원님.
네, 안정열입니다. 네, 설명 잘 들었고요. 네, 시정사항은 잘 처리하셨고, 권고사항 하나는 지금 뭐 잘 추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질문에 앞서 복지재단이 저는 이제 선정이 됐잖아요.
예, 예.
그러면 언제 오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그 건물 짓기 전에 어떤 사전 행정 절차라든가 그런 거, 뭐 재정투자심사라든가 공유재산 관리계획 심의 등 그런 사전 행정 절차 거치고요.
예.
그리고 설계 공모하고 건물 짓는 데에서 총 저희가 했을 때 잡은 게 2025년 하반기로 잡고 있습니다.
2025년 하반기.
예, 예.
그러니까 2025년 하반기에는 다 건물이 완성돼서 복지재단이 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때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지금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든 건물이 그때 다 완공이 된다고 아니에요.
예, 예.
이제 저 복지재단 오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럼 복지재단 그 짓는 금액은 도에서 짓는 거예요? 우리 시에서 짓는 거예요?
일단 거기 복지재단 짓는 곳이 그 저기 안성이동 행정복지센터 부지에서 건물 지을 계획입니다.
예. 아니, 그건 그렇고요. 예.
그래서 행정복지센터 규모를 좀 더 크게 해갖고 행정복지센터가 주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일부를 이제 복지재단에 그 임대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아니, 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우리 이제 읍면동으로 이제 청사를 짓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 이동은 지금 청사 질 계획이 없다고. 계획이 없는데 이제 복지재단을 유치를 해면서 같이 이제 복지재단이 올라가면서 이제 같이 짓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여쭤보는데, 복지재단, 그래서 그러면 도에서는 투자를 안 하고 우리 시에서 다 투자해서 짓는 거예요?
예, 건물 짓는 거는 저희 시가 부담을 하고요. 그리고 대신 입주하고 나서 이제 임대료 받을 계획입니다.
예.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몇 명이라, 뭐 70명이나 몇 명이 온다는 거 아니에요?
예, 거기 정원이 81명이고요.
예.
그리고 뭐 또 기간제 근로자 이런 사람 포함하면 대략 100여 명 정도 됩니다.
그 얼핏 따져서 우리 저기 저 본관하고 제일 별관 이런 정도의 건물이 들어서야 되는 거네요. 그럼.
아니요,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예.
저희가 지금 예상하고 있는 게 대략 그 2,800, 900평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거기 복지단에서 유관 건물 규모가 789평입니다.
아니,
그래서 그 건물 빼고 나머지 이동 행정복지센터에 갖고 대략 한 1,900에서 2,000평 정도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행정복지 이제 센터를 이제 지면은 지금은 저는 인구도 있고 그러니까 꽤 크게 줘야 되잖아요.
예, 예.
일반 면 단위보다는 크게 줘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보통 면이 지금 한 80억 정도, 90억 정도 들어가는데 아마 내가 보기에는 저 이동 같은 경우에는 공도 다음이니까 그래도 엄청 크게 줘야 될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행정복지 우리 저 재단하고 같이 맞물려서 우리가 저기 뭐 건물을 질 것 같으면은 또 상당한 금액이 소요되는 거네.
예,
우리가 져서 뭐 임대를 한다 그러니까.
예, 예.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뭐 한 5, 600억 원 들어가고 되겠네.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고 저희가 이제 대략 그 사업비 산출했을 경우에 나오는 게 그 건축비는 305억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예. 그 복지재단만.
아니요, 저기 다 청사 이동 행정복지센터하고 같이 했을 때.
아, 다 해서. 아, 그러니까 지금 저 2023년까지 삼죽하고 서운이 이제 저기 마감을 해놓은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면청사가 없어. 그러면 지금 저는 그 시점에 이제 이동이 이제 사실은 없는데 복지재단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이동 청사가 이제 건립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게 이제 25년에 마무리다.
예, 예.
그러면 25년이면 한 23년도 말서부터 시작이 되겠네.
예, 착공은 그래서 저희가 2023년 말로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아, 저희도 가서 얘기를 해야지. 또 이동해 가면은 2025년도 말에 준공을 목적으로 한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예,
우리 공유재산 건물의 그 보훈단체 사무실 및 보훈 대상자 복지 건물 취득 현재 가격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
감가상각비 따져가지고 그러는 건가?
예, 아니, 취득 가격은 이제 건축비에서 34억 잡았던 부분이고요.
예,
지금 현재 가격은 이제 그 세전과의 그 저기 시가 표준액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잡은 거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예.
실제 시가 표준액하고 실거래가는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요.
아이고, 뭐 한 20억 차이 나네.
예, 예, 수치상으로는 그렇게 차이 나고 있습니다.
하여튼 땅값 가정 따지고 그러면 뭐 좀, 어휴, 그거 뭐 몇 년 안 됐는데 이렇게 무지하게 차이가 나네. 또 14페이지 보면은 긴급복지 지원 현황 및 실태에 있어서 2020년에는 우리가 한 17억 6천만 원 정도의 지원을 해드리고 2021년 4월 30일까지는 한 6,150만 원, 6억인가?
예, 예. 예, 예, 6억입니다.
6억 정도 이렇게 했는데 4월까지라 앞으로 더 늘어날까요? 어떻게 할까요? 우리 이제 백신 맞고 뭐 그랬는데 과장님 생각은 어떻게 해요?
예, 예, 긴급복지는 계속 그 신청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어떻게?
요건 자료 이제 낼 때 4월 30일까지인데요.
네.
지금 현재 지난주까지 6월, 지난주 기준에 했을 때 현재 8억 2천 정도 집행했습니다. 그래갖고 올해 지금 예산이 10억 정도 되는데요. 지금 거의 한 78% 집행했고 추가로 더 도하고 해서 예산 더 추가로 더 받을 계획입니다.
그래서 올해도랑 작년하고 비슷하거든요. 이랑.
예, 예.
알겠습니다. 하여간 고생하셨고 더 열심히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또 다른 의원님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네, 안 계시는 건가요? 안성에 복지재단이 들어오면 그 시민들이 느끼는 그 사회 환경을 어떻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까, 과장님?
예. 예, 아무래도 이제 경기도 공공기관 이전에 안성시에서 이제 처음 최초로 들어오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시민들로서도 어떤 그런 그 시에 대한 어떤 도시에 대한 어떤 그런 뭐 약간의 뭐 자부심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복지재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복지재단에서 경기도 이런 표준 모델 개발한다든가 그런 거 했을 때 우리 안성을 그 대상으로 해서 그 시범 실시자라든가 그런 같이 협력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안성시가 먼저 어떤 복지에 관해서는 더 선진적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인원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100여 명 정도 오지만 그거로 인해서 어떤 뭐 이주의 효과는 뭐 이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또 많이 복지단에서도 이제 안성 그 아파트 어떻게 그 가격이라든가 그런 거 물어보고 또 이주할 생각 갖고 계신 분들 있는 걸 알고 있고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안성시 그 학생들도 환경대라든가 뭐 두원공대에서 그 복지 관련 학과 학생들도 복지단 취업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공공기관 이전이 안성시 최초의 이런 그 오모로 인해서 안성시는 그래도 더 이렇게 많이 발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초 토대가 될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이번 복지재단은 뭐 관공서뿐 아니라 안성 시민들 여러 단체에서도 유치를 하기 위해서 많은 힘을 썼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프랭카드를 걸고 차에도 붙여 다니고 그 도시 형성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복지정책과에서는 아마 문의가 많이 들어올 것 같긴 해요.
예.
모르는 부분도 많으시니까 어디에 또 설치를 하고 어떻게 운영이 되는 건지 그런 부분에서 요구가 많이 들어오니까 이런 부분들도 시민이 알 권리가 있다 그러면 정책과에서도 많은 부분을 좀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저희도 적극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더 이상 질의가 없으므로 복지정책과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겠습니다. 백영기 복지정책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